뭐 하고 있었냐?
내 친구 진호 왔구나. 내 친구 진호 왔구나. 내가 진호 주려고 맛있는 거 우리 아들이 미국 가가지고 사가지고 온.
오! 야, 이거 뭐냐 이거?
아유, 아유. 니네는 안 줘, 자식아.
야, 이거 미국 거 아니야?
미국 가요, 진호.
야, 나 좀만 줘라.
진호야, 이리 와. 이거 하나 먹어래. 먹으래, 진호야.
아, 저희도 맛있겠다.
좀 깎아서 먹으래. 야, 이게 바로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맛이다.
죽었다. 아, 형님.
야, 진호야, 너 왜 그러냐? 진호 일어나봐, 일어나봐, 일어나봐. 왜 그러냐? 왜 그래, 왜 그래?
야, 너 지금 나한테 뭘 준 거야?
아니, 뭘 준 게 아니라 초콜릿 준 거예요, 초콜릿. 내가.
야, 이 자식아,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건데 왜 죽는 걸 날 줘?
아니, 그게 아니라 맛이 그만큼 좋.
왜 죽는 걸 날 주냐고?
아니, 썩을 놈한 맛이 그만큼 좋다고, 자식아.
왜 날 죽여 자꾸? 나 오래 살 거요.
아니, 이게 너 오래, 아니, 이게 너 오래 사는데 둘이 막
나 오래 살 거요. 그러니까 나 오래 살 거요.
정신 나간다, 자식. 알았으니까. 이거 너 오래 살아, 오래 살아, 자식아.
나 오래 살 거요.
형님,
오래 살아, 오래 살아, 자식아. 오래.
왜 죽는 걸 왜 날 줘? 왜?
아, 형님, 그만하시고.
아니, 뭐.
소시적에 그 소꿉놀이 많이 했으니까 그건 아시죠?
그래, 그거 하자.
예. 진짜 이런. 나 그럼 나 아빠.
나 엄마. 에어컨을 왜 잘 때 켜고 자? 왜 전기세 많이 나오게? 에어컨을 왜 켜고 자? 왜 에어컨을 전기세 많이 나오게?
나 계곡에서, 시원한 계곡에서 발 담그고 그냥 자는 남자, 그 남자 할래 그냥.
그럼 나 닥터피쉬.
아빠.